일리오스에 도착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왜 또?
일단 라인.
뉴비는 맥크리를 하겠군. 진수꾼은 솔맥 시부레.
아히. 야타 할까 안 할까? 빨리 골라줘봐.
몰라.
내가 야타 할게.
나 안 살려줄 거잖아, 또.
아니다, 초월 니한테만 써줄게.
알겠다.
<laughs> 니한테만 콩나물도 달아놓으면 되잖아.
<laughs>
2,
<laughs> 인정하나.
알겠다.
됐지?
그럼 인정해주지 뭐.
<laughs> 존나 웃기네. 콩나물 니한테만 달아놓고 부조하고 딜만 넣어야겠다. <laughs> 이 부조화. 뚝배기 날렸다.
잘했다.
저 새끼 잠시 힐 좀 줄게, 테레니야. 맥크리 부조화. 맥크리 한 대. 맥크리 짤. 겐지 부조화.
뚝배기, 뭐야.
하나 잡았네.
어, 개 아프다.
자리야 씨발 너무 족같지 않나. 자리야 부조화. 피었다. 자리야 피었다. 아, 언기몰이 하다.
돌아온나. 빨리 좋아줘.
아프다. 저 새끼 힐 줘라. 그대 마음속에 번뇌가 있다잖아.
이혁이 자잖아, 봉 줬는데.
아, 게임할 생각이 없네. 아빠, 메르시 부조화. 아, 뭐야. 아깝다. 아, 악어빠가 도났어.
깎아 힐벤.
미안한. 초월이 없다. 아, 씨발, 초월 97%였는데.
좋아 줘봐, 콩나물.
어, 존나 아프다. 뭔데, 자리야. 디바 부조화. 아, 뭐 하는데. 코드 높아, 그래. 디바 부조화. 맞다. 거점 뭐야? 뭐야? 왜 저기 있어?
자리야 고추장 봐라.
자리야 존나 빨갛지 않나?
어.
존나 세다니까. 나 자리한테 아까 잠시 눈 마주쳤는데 피해줬다고.
둥글게 둥글게 하면서 쏘고 있다고.
1라운드 승리.
좋구만.
점수 1대 0.
아, 하던 거 하자. 제발.
전투 모드를 준비합니다. 최적의 전략 구성 중. 5, 4, 3,
아,
아, 족같다.
그러는 건데 도대체.
아, 이러면 자리야가 벌칙 피자 된다고.
메테오 날아오잖아.
아,
파라 재웠다.
잡았네. 디바 부조화. 잡았다. 이게 뭐 하나 피일인데 뭔지 모르겠네. 파라 부조화.
파라 네발 컷.
파라 부조화 달아주면 세발 아이가.
아, 저 안에 자리야, 자리야, 저 안에. 아, 자리야, 촉 었다. 맥 부좋아. 뒤에 메르시도 있다. 아, 잠만, 뭐야? 아, 자리야 존나 빨간데? 자리야 존나 잘하네. 디바 부조화.
자기 방벽 빠졌다, 자리야.
메카 그 타이밍이 안
야, 왼쪽 2층에 위도우.
나. 자리야 부조화.
힘을 합쳐 특수공격을 전개합시다.
초월온이다. 디바 부조화. 메카 피 없다, 메카 피 없다. 빠았다, 메카 빠았다.
2라운드
초월 쓸 일이 없다. 어떤데, 내 거미가.
점수 2대 0.
아,
왜? 또,
말 안 하잖아.
그럴 수도 있지. 화가 나 있나 보지.
왜 화가 잔뜩 나 있는데.
아, 니 치유 몇인데?
5600.
나 2000이다.
2000 마리가.
나한테만 달아놨잖아, 거의.
4, 3,
<laughs>
<laughs> 다른 애들 힐도 거의 안 해줬구만.
3라운드. 거점을
왜 그러는데.
달라며, 방금은.
다른 애들 좀 힐 좀 줘라.
아, 니 안 준다, 이제.
왜?
힐 주라며.
위도우 잔다.
디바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디바 부조화.
동시 처치.
어? 일어나라. 뭘? 아, 안 자.
나는 챔피언이다.
이게 하지.
솔저 잔다.
별거 아니. 저격수다.
위도우. 위도우 한 대. 좋아 좀 줘봐. 위도우 좀 잡게. 왜 안 와, 애들. 심해 나왔다.
걔 던지나 본데? 아, 궁을 못 채우자. 아, 위도, 아, 아프다. 야, 오른쪽 솔져, 오른쪽 방 안에 솔져.
쪽방에 심해 있다.
오른쪽 방 안에 솔져 있다.
뭐야?
저, 빼봐, 빼봐, 빼봐. 나 준다.
메이 벽 때문에 안 빼진다.
울베 맥클이 있다는데? 가봤는데. 위에 위도우 있네. 메이 부조화.
땄네.
빼기 맞췄다.
잘했다.
아, 왼쪽으로 못 들어간다.
솜브라 있는 우리 거점.
솜브라 있잖아. 어디 있는데? 펄스 목표 포착은 어디야? 씨발. 뭐야. 야, 들어가자. 할 게 없다. 메이 부조화. 우유를 체험하시오.
영데스다.
미친. 이데스다.
최고의 플레이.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laughs> 뭔데?
<laughs> 이거 뭔데? 뭔데?
화면 존나 흐느적 흐느적거리네.